우리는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모든 선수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긴박한 상황 속에서 에너지가 부족하지 않도록 작은 습관 하나까지 점검합니다. 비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은 줄이고 좋은 습관들이 쌓여갈 때 승리는 더욱 가까워집니다.
에너지의 효율적인 사용이 모여 승리를 이끌어내듯이 1kWh의 전기가 모이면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꾸준한 연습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힘이라면 작은 습관이 에너지를 절약하고 효율을 높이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승리의 벅찬 감동과 기쁨으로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 모두의 노력과 실천은 지금 그리고 다음 세대의 희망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하루에 1kWh 줄이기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의 에너지 위기를 극복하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그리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모두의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